요즘 힘드시죠? 요즘 힘드시죠? 요즘 힘드시죠? 요즘 힘드시죠? 피로에 지친 요즘 힘드시죠? 피로에 지친 에너지를 충전할 때 더 블랙부스트 흑마늘.
개인적으로 형님의 의견이 좀 궁금해요. 요 슈퍼리그에 대해서.
나는 찬성이야. <laughs> 어,
아, 찬성이시라고? 아, 일단 찬성이시다.
찬성인데, 어, 전제 조건이 붙는 거야.
어, 전제 조건.
피파와 유에파랑
피파와 유에파와
함께 해야 된다.
함께 해야 된다.
어, 어, 슈퍼리그가 가장 걱정이 되는 경우라면 양측이 강대강으로 간다면 축구판 흔들리지 않을까 걱정되네요. 그러는데 제가 볼 때 이렇게 가면요, 강대강 가면 무조건 슈퍼리그가 집니다, 여러분.
네.
제가 장담합니다. 어, 여러분들 만약에 슈퍼리그가 창설되면 슈퍼 월드컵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피파랑 합의점 찾은 내가 말하는 게 저거야.
그쵸.
저거 합의점 안 찾으면요, 죽었다 깨어나도 이 리그 못 갑니다.
천님 두 분이 너무 모르신다라고 하는데,
영국은 뭐 이유 탈퇴했다. 슈퍼리그는 막을 수 없다.
형님 피파 승인을 왜 받아야 하는데 제이피 모건을 몰라서 그래요. 제이피 모건이 뒤에 받치고 있어서 피파한테 이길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라고 하는데, 그러니까 지금 형님 뭐 미국 자본이 투입되는 스케일에 대해 뉴스 좀 보고 오셔야 할 것 같습니다. 라고 하는데, 피파가 왜 승인을 해줘야 함?
허락 필요 없음 그러는데 제 생각은 그건 기존 생각이시고 어차피 프로는 돈인데요. 피파 승인 없어도 국대 안 나와도 프로 선수들이 돈에 따라가지요. 국대 데리는 이유가 유명해져 돈 많이 받는 프로 선수 데리는 궁극의 이유입니다. 병정의 설명은 기존들의 사고입니다. 하하. 천만의 말씀. 피파는 무슨 절대적인가 그러는데 축구에 있어서만큼은 절대적입니다.
네, 이거는 아, 축구를 오랫동안 하면서 과연 저희가 잘못된 생각을 갖고 있는 건지.
이 얘기 이제 저희들이 진짜 아 근데 나는 좀 오해했어.
네,
찬성하는 거는 뭐 나도 찬성을 했었으니까 그렇다 치더라도 야, 슈퍼리그가 피파한테 이긴다.
네.
돈으로서 다 권력으로 다 할 수 있다라고 이렇게 생각하는 분들이 훨씬 더 많은 거에 대해서 난 놀랬어.
돈이 깡패지, 막 돈이면 다 되지, 막 이렇게 얘기하시는 거에 대해서 저희가 운동만 너무 해서 저희가 조금 너무 순진한가 봐요, 여러분들. <laughs> 죄송합니다.
아,
저희도 좀 더 많은 생각을 해보고 이 부분에 있어서 또 심도 있게 저희가 라이브를 한번 해서 또 여러분들하고 소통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근데 이게 뭐 오래 갈 일은 아니고요. 제가 볼 때 일주일 안에 또 내지는 내일 뉴스가 빵 터질지도 몰라요. 왜냐면 이거 오래 갈 일이 아니거든요.
음...
난리 나거든요, 이 제재 자체가. 아마 이게 이렇게 해가지고 뭐 계약서 진짜 했다 그러고 뭐 이렇게 된다면요, 이번 유월달 안에 끝납니다. 여러분들 말을 맞는지. 야, 김병지, 김형범의 상식이 이게 뭐 구닥다리라는 얘기도 있었으니까 맞는지 한번 나중에 한번 어, 보시죠 뭐.
안녕하세요, 꽁티비 김병지입니다.
네, 영컴입니다.
슈퍼리그는 끝났습니다.
야, 슈퍼리그는 진짜 슈퍼로 날아가 버렸어요.
어, 언젠가는 뭐 가능성이 있지만 이 얘기는 뭐냐면 어, 제이피 모건이 돈이 많다라고 한다라면 피파랑 협의를 해서 또 하나의 대회를 만드는 것, 여기까지는 참 좋을 것 같고, 팬들은 슈퍼리그를 그렇지만 기대하고 있습니다.
네, 뭐 하루 만에 갑작스럽게 결정했다가 뭐 또 하루 만에 다 날아가 버렸어요.
근데 길게 갈 수 있는 이유는 아니었으니까. 근데 안 되는 이유를 딱 한두 가지만 건드렸잖아.
음,
국대 게임, 월드컵 게임, 외국에 있는 선수들이 그 리그 팀에 못 들어가게 만든다 그랬잖아. 근데 요거 가지고 꽁지를 내렸는데 아마 이 이후에 뭐 제재는 백 가지가 준비되어 있고, 그 마지막은 뭘까라고 내 생각을 한번 해봤는데, 그 유럽에 있는 선수들이지, 자국에 있는 선수들 아마 다른 나라 여행 금지까지도 시킬 거야.
어, 아, 그냥 아예 뭐 비자 자체도 안 내준다.
아, 그렇지.
오, 그 정도로 파격이 컸다라고 생각을 하시는 것 같습니다.
어, 축구의 그 전통과 역사는 있잖아. 어, 문화와 함께 하고 있기 때문에 그 유럽의 정신과도 함께 하기 때문에 그 룰을 어긴다는 것은 용납을 못 하는 거야.
음,
팬들이 제일 크게 와닿는 게 그거고, 또 하나, 여러분들 돈이면 다 된다 그랬잖아요.
음,
제이피 모건이 바보가 아닙니다. 자, 육 조 아니라 육십 조도 쓸 수 있어요. 맞아요. 돈이면 되니까. 근데 그 돈이 어디서 나오느냐? 여러분들은 유럽인이니까 야, 우리는 그런 거 하면 좋지 않겠냐라고 하는데, 자, 우리가 뭐 스포티비를 통해서 꽁병지티비를 통해서 축구를 보지만, 여러분들 지금 뭐 만원 조금 더 되는 금액으로 지금 챔피언스 리그도 보시고 그 다음에 피엘 리그도 보시잖아요. 만약에 제이피가 가져가는 순간에 여러분들은 엄청난 금액을 지불하면서 유럽 리그를 보셔야 됩니다.
음, 뭐 기존에는 뭐 넷플릭스라든지 아마존에서 통해서 뭐 한다고 했는데 구체적인 금액은 안 나왔었거든요.
어,
근데 진짜로 뭐 그 돈을 투자하는 대신에 투자하는 거는 수익을 뽑아내겠다는 거죠. 그 수익은 누구한테 뽑아내? 팬들한테 뽑아내겠다는 얘기죠.
아이, 그럼 그 돈 누가 내냐면 아시아의 축구 좋아하는 사람 내는데, 제가 볼 때 미니멈 이십만 원씩은 한 달에 내면서 축구를 보셔야 되는데, 이게 유럽이라고 해가지고 우리가 했으면 좋겠다 해가지고 마냥 뭐 우리는 피해가 없을 거야, 우리는 축구만 보면 좋을 거야, 이렇게 생각하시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그 돈을 아마 진짜 제이피 모건이 투자했던 돈의 세 배에서 네 배는 지불해야 됩니다.
음,
왜냐하면 제이피 모건은 투자회사고요. 보통 이렇게 돌릴 때 투자한 금액의 세네 배는 뽑아내야만 이 기업이 어, 살아갈 수가 있잖아요. 왜? 고정비가 많으니까. 투자 대비 뽑아내야 되는 거니까 아마 그런 일들까지도 감수를 해야 됩니다.
음. 그 와중에 제가 궁금한 게 한 가지가 있어요.
어.
뭐 어쨌든 간에 팬들도 찬성을 했던 분들이나 이런 분들의 얘기를 들어보면 이런 얘기들이 있어요. 그동안에 피파랑 유에파가 늘 갑질하고 선수도 혹사시키고 그런 이러는 거 아니냐.
음,
그래서 팬들도 사실 뭐 그들이 뭐 이렇게 빅클럽들만 모여서 경기를 하는 게 아니라 이거는 피파, 유에파에 대한 약간 반항심이다.
음, 음.
그동안에 니네들이 운영을 잘못했으니 이런 의견도 있어요.
근데 그 빈틈을 보인 거는 피파, 유에파가 잘못한 건 맞아.
음,
근데 이번에 제이피 모건이 사실을 잘 건드려줬어.
어,
그래서 구단들의 그런 어려운 점들이나 구단들이 바라는 점, 또 팬들이 바라는 거 있잖아. 이거를 이제 시정을 하고 이제 개정을 한다는 거야. 이제 변화가 된다는 거야. 제이피 모건이 따지고 보면 축구 발전을 위해서는 큰 역할을 해줬다고 저는 생각해요.
음. 어, 그렇다면 지금 모였던 열두 개 팀, 확정됐던 열다섯 개 팀, 이제 참가하기로 했던 팀들은 어, 정말 그 목적으로 피파와 유에파가 좀 이렇게 잘해줬으면 하는 목적으로 했을까요? 아니면은 금전적인 목적으로 했을까요?
아, 첫째는 금전적인 거지.
일단 금전적인 거겠죠.
일단은 베팅이 들어오니까 야, 이렇게 하면서 우리 리그도 병행할 수 있겠다라고 생각을 했던 거지.
음,
이제 그렇게 생각해서 접근을 했었는데 뭐 며칠 못 갔잖아. 이제 그 이유는 뭐냐면 어, 팬들이 그냥 보는 게 아니라 제이피 모건이 들어왔을 때 이 사람들이 진짜 축구를 사랑해서 들어왔냐가 중요한 거잖아.
네네네네. 네네.
그랬으면 피파나 유로파나 그 전통과 역사를 존중을 해주면서 들어와야 되는데 그 과정을 완전히 무시하고 뒤로 들어왔잖아. 이거는 뭐냐면 결국 축구를 위해서가 아니라 그보다 더 먼저 투자, 저기 이제 뭐 인풋 아웃풋 계산하잖아.
네네네.
넣었을 때 뺄 수 있는 걸 먼저 계산하고 들어왔기 때문에 축구 팬들이나 구단들이나 등등해서 벌써 알고 있는 거야.
그쵸. 근데 구단들이 또 뭐 금전적인 걸 보고 결정을 했다라고 하면은 요새 빅클럽 팀들도 다 재정난을 겪고 있다라고 합니다.
음, 음.
이런 거를 좀 극복할 수 있는 방법도 피파나 유에파에서 제시를 해야 되지 않을까요?
근데 이번 유로파도 뭐 서른두 팀에 서른여섯 팀 이제 확대를 했었잖아. 그 네 팀한테 또 기회를 주는 거고, 그 네 팀이 들어오면서 게임 수도 늘어나고, 재정적으로 뭐 안정권에 들어갈 수 있게끔 이제 계속 이제 뭐 경기나 리그나 등등등 해서 만들 거예요.
네네.
앞으로 이렇게 되면서 좋은 거고, 또 하나 좋은 거는 뭐냐면, 제이피 모건에서 이렇게 투자를 한다라고 했을 때는 뭐냐면, 야, 이게 시장 가치가 있다라고 보는 거야. 이제 스폰서들도 좀 더 공격적으로 할 거라는 얘기야.
음, 음,
그러면 이게 이제 재정적으로 좀 안정권에 들어갈 수 있는 뭐 시장이 만들어지잖아요. 이런 것들을 잘 활용했으면 좋겠고, 무엇보다도 제일 중요한 거는 빨리 그, 그 녀석 바이러스 약이 나와가지고 이 팬들이 경기장에 가게끔 만들어야 되는 거야.
아, 그쵸. 뭐 혹시라도 제이피 모건이 요번 슈퍼리그의 출범을 실패를 했잖아요.
음,
혹시라도 뭐 챔피언스리그라든지 유에파 리그에 뭐 유로파 리그에 메인 스폰서로 딱 그 돈을 갖고 딱 나타나 준다고 하면 이거는 뭐 그냥 진짜 팬들이 이건 반항이 아니라 진짜 축구를 사랑했구나 하면서 진짜로 엄지손가락을 딱 올려주지 않을까요?
음, 음. 아, 그런 거지. 그러면서 구단 두 개 정도 이렇게 또, 그, 인수해가지고 딱 운영하면서 이제 그런 과정이 필요해야 됐던 거야.
인수해가지고 또, 와,
자, 육 조에서 뭐 팔십 조까지 투자한다 그랬잖아.
야,
그 중에 한 삼, 사 조 해가지고 몇몇 어려운 구단들 있잖아. 지분을 사서 성장시키면서 그런 얘기를 했다라면 이거는 어느 정도 공감대를 만들어갈 수 있는 건데, 그게 아니라 그냥 알짜 그냥 한 번에 그냥 돈 넣고 딱 뺄갈 계산들 있잖아. 한 거야. 이건 뭐냐면 돈을 넣으면서 벌써 중계권부터 해가지고 팀들 있잖아.
음.
다 했던 거야. 이거는 축구를 위해서가 아니라 자신의 회사를 위해서 했던 거지.
뭐 어찌됐든 축구 팬들의 마음을 설레게 할 수 있는 해프닝이었다라고 뭐 볼 수 있겠네요.
예, 근데 뭐 개인이 슈퍼리그 하는 것 때문에 김병지는 욕 뒤지게 먹었습니다.
네, 그 와중에 또, 어, 불이익을 본 분이 한 분 있잖아요.
어, 누군데?
어, 슈퍼리그 이슈 때문에 무리뉴 감독의 경질이 크게 이슈화가 안 된 것 같아요.
아, 근데 뭐 또 뉴스에 보면 어, 슈퍼리그 때문에 그 돈 때문에 무리뉴 감독을 경질했다라는 거야. 얘기 나오잖아.
네네.
뉴스에 나오는데 이거는 억울합니다. 절대 그것 때문에 아니고요.
음,
어, 지금 팀이 가고자 하는 방향을 놓고서 이제 고민을 했을 텐데 무리뉴 감독하고 선수단하고 마찰이 있었는데 레비 회장이 심판을 받던 거죠. 무리뉴 손을 들어줄 건지 선수단 손을 들어줄 건지 했는데 결국 레비는 선수단 손을 들어줬던 거죠.
음, 음, 어찌됐든 간에 뭐 슈퍼리그 나가면서 받는 지원금 때문에 무리뉴를 자른 거는 아니었다. 계획돼 있었다. 그리고 바로 준비를 할 수 있는 한 경기를 딱 치를 수 있는 결승전 전 경기를 남겨놓고 딱 잘랐단 말이에요.
음.
이것도 다 계획이 있던 건가요, 그러면?
어, 계획이 있는 거지. 무리뉴 감독 갔으면 이거는 선수들이 열심히 안 뛰어서 결국은 우승을 못한다 라는 걸 생각했던 거야.
어,
왜냐하면 무리뉴 감독이 만약에 우승해버리면 무리뉴 감독이 손을 들어주면 이 나머지 선수들 다 친다라고 했잖아. 그럼 이 선수들이 이기겠냐고.
네네네.
동기부여가 없는 거지.
음,
일부러 져준다기보다는 동기부여가 없어지는 거야.
아,
뭐 어쨌든, 어, 어쨌든 이번 슈퍼리그 때문에, 어, 피파는 참 좋아진 게 그래도 팬심의 마음을 좀 얻었다는 것.
그쵸.
근데 이거 그렇게만 생각하시면 피파는 잘못하고 있는 거예요. 팬심이 그 역사와 전통을 존중해 준 건 맞지만 피파를 사랑해서가 아니라는 것을 알고 있어야 되는 거예요.
네, 저희가 피파 편을 드는 게 아니라 축구에 있어서 그리고 법에 있어서 모든 거에 있어서 지킬 것이 있다라는 거죠. 그 지킬 것을 잘 지켜내고 정말 슈퍼리그 같은 이런 걸 하나 출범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피파가 역사와 전통을 무시하는 그런 자기들만의 원하는 방향 가져간다라면 언젠가는 팬들이 새로 슈퍼리그를 만들 수가 있어.
오, 그쵸.
그걸 조심해야 되는 거예요.
계속 잘못된 운영이 제- 계속된다라고 하면은 피파도 언젠간 무너질 수 있습니다. 피파도, 네, 얘기하시죠.
피파, 어, 다시, 어, 피파 네가 해.
네, 피파도 무너질 수 있다는 것이죠.
이번 기회에 피파나 유로파도 각성합시다.
네.